자, 이번에는 절대값 기호가 두 번 있을 때 이 식은 어떻게 되냐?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은 x의 제곱 더하기 절대값 x 더하기 삼. 그럼 영과 일. 자, 세 가지 범위인 거죠. 어떤 수직선 상에 여기는 영, 일. 이 범위를 만족시킬 때 한번 풀고요. 그 다음에 여기를 포함하면서 여기는 포함하지 않을 때 두 번째. 그리고 세 번째, 여기를 포함하면서 이렇게 될 때 세 가지 범위를 나눠서 세 번 풀어야 돼요. 굉장히 좀 복잡하겠네요. 일 번 x가 영 미만일 경우, 그렇다면 여기는 음수니까 음, 영 미만일 경우 음수니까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더하기 육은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삼. 잘 정리해 볼까요? x제곱 없어지고 없어지고 x제곱은 어떻게 되나요? 칠에서 삼 빼니까 사. x는 불마 이가 되는데 영보다 작아야 되죠. x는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고, 두 번째 이번에는 영 이상 일 미만. 영 이상 일 미만이니까 여긴 양수네요. 맞나요? 아, 음수네요. 음수. 마이너스 x 더하기 일, 육은 x제곱, 이 부분이 양수죠. X 더하기 삼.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기는 그냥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. x는 짝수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뿔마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되었는데 요 범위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오 요렇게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범위 어딘가요? X가 일 이상일 때, 그럼 다 양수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육 x제곱 x 더하기 삼, 이 부분을 풀면 x제곱은 이가 나옵니다. 그러면 x는 불마 루트 이인데 마이너스는 안 될 거고 x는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 식을 만족시키는 것들 중에서 찾는 거니까, 이 중에서 얘 이 차 방정식의 근을 찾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또는 어, 여기가 되겠습니다. 아, 잠깐만요. 여기 선생님이 조금 잘못 설명한 것 같은데요. 이 부분이 잘못됐네요. 아, 어디냐면 이 값은 어, 영 이상 일 미만이 되지 못합니다. 둘 다. 여기는 대략 이 점 얼마 얼마 마이너스라면 일 점 얼마 얼마가 되기 때문에 일 초과하게 돼요. 어, 실수할 뻔했습니다. 여기는 답이 안 되고 얘와 얘만 답이 되겠습니다.